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된 상태에서 얘를 이제 이렇게 빼냅니다. 이런 볼트가 나와요. 핀 볼트죠. 이제 보고 지금 원인은 이제 얘입니다. 얘에서 누액이 생겨서 얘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건데, 부품을 저도 이제 김포 나가서 구해봤어요. 그래서 지금 칠한 부분들은 뭐냐면 아이고 그러네. DWD40 얘를 나사를 클러가 할 자리, 나사를 클릴 자리에다가 미리 지금 뿌려 놓은 겁니다. 그래야 얘가 이제 충분히 먹은 상태에서 볼트든 너트든 클르면 얘가 이제 무리가 없게 잘 빠지는데, 오래된 것들은 이제 이거 같은 경우도 그런 거잖아요. 흙일을 하기 때문에 늘 흙이 많고 녹이 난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런 데는 미리 WD-40 같은 거를 미리 뿌려 놓고 이제 얘 작업을 할 겁니다. 얘를 클러낼 거죠. 그래서 지금 비품도 사온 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하나를 제거했어요. 하나는 어떤 거냐면 요 밸브, 얘가 이제 유압 메인 밸브죠. 얘 원리가 이제 얘를 밀고 닫고, 얘가 밀고 닫고, 그러면 얘가 유압을 보내는 겁니다. 유압을 보내는데 여기 유압 오일 자체가 여기 펌프에서 부족하면 얘로 이제 내려와서 여기서 얘 노즐로 각각의 유압을 쏴주는 겁니다. 그래서 브레이크가 작동하는 원리입니다. 뭐 제가 공대 나왔냐고요? 공대는 아니고 전 이과 전공했습니다. 하여튼 뭐가 됐든 간에 원리는 간단한 거니까 이제 얘를 클러낼 거예요. 이때 유압 실린더를, 브레이크 실린더를 교환하실 분들은 지금 요 사진 중에서 어디를 바꾸고 있는지 라고 먼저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이제 다음에 클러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다음은 이제 얘를 뺀 거예요. 지금 얘를 위에서 하나 빼고 얘 아래에서 빼고, 요거는 이제 10mm 짜리로 하시면 됩니다. 저도 지금 얘를 가지고 얘를 클러낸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클런 다음에 이따가 조립할 때는 얘를 먼저 낀 다음에 얘 조립한 다음에 낄 거기 때문에 어려움은 없을 것 같은데, 저도 역시 초보입니다. 하지만 보면 할 수 있는 것들이죠. 그래서